제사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추석명절, 네, 설명절, 추석명절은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왜 동방예의지국을 말했냐면 우리나라 제사를 지내는 의미가 돌아가신 분들 밥 드리는 거잖아요. 밥 드리는 것만 있을까 과연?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이제 이 영상이 나갈 때가 딱 추석 당일입니다. 추석 당일이요.
한가위. 예.
네, 한가위. 일단은 우리 추석 한가위 또 한 말씀 해주시죠, 선생님.
어, 올해는 진짜 다사다망한 가지가지 일이 다 있고 우한 가한들이 진짜 겹칠 대로 겹쳐서 우리나라가 진짜 시국이 굉장히 힘든 시국이었거든요.
음. 음. 음.
이제 한가위를 맞이해서 힘든 것들 싹 털어내시고 다음 한 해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조상님들 전에 감사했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그래도 이렇게라도 무사히 넘어가서 감사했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한가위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다들 행복하세요.
아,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석 특집으로 저희가 알아볼 거는 아무래도 이 추석 또 설날 이렇게 저희가 또 차례를 또 지내잖아요. 어, 올해 또 차례를 안 지내고 추석 때 가족끼리 놀러 가는 경우도 많고 차례 지내시는 분도 많은데 이걸 꼭 지내야 되는 건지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그 부분엔 내가 말 잘하는데
어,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이야.
음. 음.
맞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진짜 범죄가 그렇게 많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음.
근데 올해는 어때요? 작년에 어떻고?
좀 많이 엄청 많아.
범죄 도시가 되죠?
네.
범죄 도시가 왜 그럴까? 동방예의지국, 예의를 지켜야 되는 나라에서 예의를 안 지키기 때문이야. 그 예의가 뭐예요?
음.
어른들이 해오던 풍습이잖아. 풍습.
음.
자, 이렇게 말해줄게. 설날은, 자, 일월 일일 날 구정 설날은 왜 차례를 지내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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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해를 겨울 그 힘든 고비를 넘어와서 첫 시작, 계묘년 올해면 계묘년 첫 시작을 알리는 날이 일월 일일이야.
음.
이때는 왜 차례를 지내냐면 가을에 해놨던 거 없는, 없는 음식에 마른 나물이라도 해가지고 지극정성으로 올해 한 해 무사히 잘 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설날 예의를 지내는 거고, 한가위는 풍부할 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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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햇곡식이 나올 때잖아. 막 이제 배고프고 막 농사짓던 계절이 지났잖아.
그쵸.
그래서 먹을 것들이 영글고 핵과일들이 나와서 풍성해져.
음. 음.
그러면 핵과일이 나와서 이 풍성할 시기에 우리가 먼저 입에 안 넣고 어른들 덕이라고 어른들한테 바치는 행위야.
음. 음.
제사도 마찬가지고.
그쵸. 음.
그래서 추석명절, 네, 설명절, 추석명절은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왜 동방예의지국을 말했냐면 우리나라 제사를 지내는 의미가 돌아가신 분들 밥 드리는 거잖아요.
음. 음.
밥 드리는 것만 있을까 과연?
아유, 좀 어떤 의미도 있나요?
그런 핑계라도 돼, 돼야 이 가족들이 다 모여, 뿔뿔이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모일 거 아니야.
음. 아. 음.
그럼 우애가 어떻게 돼요?
좀 좋아지죠.
우리 집에만 있던 우리 아들들이 천방지축이다가 어른들이 있는 데 가면 어떻게 돼요? 예의를 배워요, 못 배워요?
아, 배우죠, 배우죠.
가르치죠?
네.
이렇게 조금 어려운 것도 알고 편한 것도 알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것도 알고 애들한테 교육시키는 방법이었던 거야. 예의를 지키는 교육.
음.
근데 지금 젊은 부모들 어떻게 돼요? 제사 때 가요? 명절 때 가요? 제사도 안 지내려고 그러고 내 시부모한테 안 하고 내 친정엄마한테 안 하고 이런 분들 많죠.
음. 음.
그러면서 내 자식한테 효도하라 그래. 내가 그래서 우리 집에 다니는 엄마들한테 하는 말 해드릴게요.
음.
네 남편이 돈을 벌어서 너를 갖다 주는 관계로 너는 시부모한테 잘해야 된다라고 해.
음.
네가 몸으로 시부모한테 잘해야 그 자식이 어려운 것도 알고 예의도 알고 반듯한 것도 알고 부모 불쌍한 것도 알지.
음. 음.
네가 시부모한테 안 하고 네 몸 편하자고 하는데 아들들은 딸들은 더하지 않겠니? 이렇게.
음.
우리나라가 아이들이 더 어른들 말을 안 듣는 이유가 부모한테 안 하면서 자식만 이렇게 키우기 때문이야.
음. 음.
화를 눌러줄 수 있는 어른들 기운이 못 받기 때문이라고.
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까불어도 어려운 거 알죠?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 그게 차곡차곡 차곡 돼야 내 관이 내 인성이 똑바로 잡혀서 허튼 짓을 하고 싶어도 눌러서 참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요새는 그거 가르치지 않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제사고 설날이고 추석이고 당연히 지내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음.
왜?
음.
돌아가신 분들 때문이 아니라 내 자손 때문에. 내가 몸소 보여줘야 내 자손도 따라하는 거 아니야. 제사밥 안 얻어먹고 싶어도 어른을 알고 공경할 줄 알아야 사회 나가서 사람들 공경할 줄 아는 걸.
예의를.
가정이 작은 나라인데 작은 나라에서 못 배운 나라가 아이가 큰 나라에서 사회생활을 하겠어요?
음.
똑바로. 요새는 게임하면서 욕하는 게 단데 요새 게임 때문에 정신이상자 된 애들 많은데 화를 주체 못하는 애들도 많은데 맞죠?
음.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나는 부모가 내가 힘들더라도 제사부터 시작해서 어른들 찾아뵙는 것부터 시간을 내서 쪼개서 자식들 데리고 다니는 게 여행 다니는 것보다 미래를 위해서 자식들한테 백 번 맞다야.
음. 음. 음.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만 키워도 자손들 자기들이 스스로 눌러요.
이게 다.
화가 나도.
그러니까 너무 전 너무 이게 또 와닿 좀, 좀, 좀 충격을 먹은 게 이게 제사를 지낸다는 게 정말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혹은 조상을 챙기기 위해서 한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제사를 한다는 행동 자체가 내 자손을 위해서 할 수도 있다는 행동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게 복이잖아. 그 복이 뭐예요? 가화만사성이라고 앞전에 말했죠.
음,
화목하게 웃고 찌그락찌그락 싸우면 싸우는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공부도 배우는 거고 화목한 걸로 가정의 우애, 형제의 우애를 배우는 거야.
음, 음,
근데 요새는 어떻게 돼? 딱 지 식구 놀러 가면 땡이야.
음,
돈 쓰고 와서 힘들다 그래. 자식들이 뭐 배워? 나도 저렇게 해도 돼. 부모 몰라도 돼. 안 배워요?
음.
배워요, 안 배워요?
배우죠.
그러면 내 부모도 우습게 아는 친구들이 과연 남의 부모 귀하게 여길까?
음.
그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의를 지켜야 되는 나이라이기 때문에 어른들을 식사는 밥은 그만 두더라, 음식은 그만 두더라도 어른들이 그런 것들 때문에 그 교육을 시킨 거야.
음. 음. 음.
절기에 맞춰서, 우리나라 절기에 맞춰서 보름 있죠? 뭐 있죠?
음.
뭐 있죠? 이것들이 자연의 이치를 터득하라고 만들어 놓은 행사야.
음.
이런 게 행사, 큰 행사.
음.
근데 그런 큰 행사는 안 하고 이 중요한 귀신이 발동하는 행사를 해왔으니까 발동할 거 아니야. 못 먹는 분들.
음.
이때 여행을 가봐. 뭐가 쉬어도 쉬지.
음.
집에서 맨날 꽁시랑거려요. 돈 없다고 하면서 여행, 남의 나라 여행들은 잘 간다고. 제발 다른 분들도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쨌든 우리 이 영상 보신, 추석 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내가 힘들면 자손들이 부모한테 딱한 마음을 가져요. 부모를 딱한 마음을 가져야 자손들이 휴-, 저기 철이 드는 거예요. 철이 들면 애들 사춘기 없습니다. 내가 편하려고 하면서 자손 교육 저, 절대로 못 시키거든요. 부모가 힘든 걸 보여줘야 자식들이 눈으로 보고 몸으로 뵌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진짜 자식을 잘 키우고 싶으시면 양가 부모님들한테 조금이라도 효도하는 모습들 보여주시면 우리 자식들은 다 잘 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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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복 많이들 받으세요.